안녕하세요.
제 옆에 누구냐면 매일 제 영상에 이렇게 길게 주접 댓글 다는 분 있죠. 바로 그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접 댓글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여기가 미국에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할로윈이라 오늘 분장을 애나벨처럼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사이드에 있어.
눈꼬리도 살리고 마스크 때문에 안 보이시겠지만 저 유티타워라고 우리 하- <laughs> 저희 학교의 랜드마크입니다.
사이드에 이렇게 분장을 또 했어요. 네, 네, 이게 유티 오스틴의 랜드마크예요.
Saturdays back in oh five,
음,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직선으로
flip flops with the socks high.
가이드신가요?
가이드 해주는
My dad was driving me down to the
<laughs>
국회의사당이 바로 앞에 보입니다.
아, 여기 저기 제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저기 앞에가
backseat, and I thought I was gonna make it big time. Maybe it's crazy to think we're the same kid.
즐기고 공부도 하고.
It's just circles in my head. I've been running after something I know money couldn't help.
말 타고 다니는 건가?
Always starving for my purpose.
음,
Maybe I ain't found it yet.
저거잖아.
Honest questions with my mother. All these things you think you want, will they ever be enough? Looking for the answers where they used to be. At the center of it all for everyone to see. If I lose all the attention and I own nothing, it's just her and me
여기 좀 되게 신기해 보이는 스타벅스가 있어서 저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서 저희 이제 어디로 가죠?
저희 이번에는 휴스턴도 언덕이 많아?
휴스턴 언덕?
응.
하나도 없어.
여기는 이런 거 되게 많은데 막 뭐만 하면 막 언덕이 나오고 막 산이 나오고 어? 산 올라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음, 그건 그래. 왜 가?
나는 나는 엘에이가
음.
여기도 많이 오더라. 밑에 강, 강 있어.
오, 이쁘다.
오, 멋있어 아저씨. 팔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아줌마네. 잠깐만요.
선입견 오져버렸다.
아, 죄송해요.
저 오아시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로 가? 여러분, 제가 어마무시한 걸 보여드릴게요. 와, 미쳤다. 와, 대박이죠? 그리고 저희 음식이 나왔어요. 저는 완전 멕시칸 스타일 새우 타코 시켰고 케사디아래요.
이게
치킨 케사디아? Beef?
텍사스에서 유명한 Tex-Mex 요리여서 일단 여기가 일단 view 맛집이기 때문에.
Tex-Mex. 음식보다 제 생각에는 더 view가 더 맛집일 것 같아서 저희가 여기가 이제 해가 질 때가 진짜 이쁘거든요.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그 다들 궁금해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그런 주접을 쓸 수 있는지.
저 사실 알바입니다.
네, 사실 제가 항상 입금해 드리고 있습니다.
댓글 알바예요. <laughs> 아, 저 이걸로 먹고 살아요.
삼,
사장님 근데 요번 달 월급이 좀 밀리셨더라고요.
요번 달 제가 주식이 망해가지고
아,
새우 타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요? 만족스러우신 맛인가요?
음.
<laughs> 겁나 웃겨.
꽉 찼어.
<laughs> 해가 좀 빨리 지는데 요새는.
딱 멕시칸 맛이야.
그지? 딱 그 멕시칸 맛.
차라리 타코를 더 주지.
<laughs> 나다 출연했다.
음,
봐라. 조회수를 올려라. 갔다가
음.
바쁘네요. 역시 역시 일류 유튜버의 삶이란.
밥도 음, 맛있네. 그렇.
응. 아니 미스터 트롯.
여기가 노을 맛집이라 지금 노을이 지니까 사람들이 다 밥 먹다 말고 이렇게 나와서 다 사진들 찍고 있어요.